원래 공연이라는 게 한 번 시연하고 이제 끝나버리는 그런 게 이제 참 한계인데, 우리도 이번 제작 공연을 좀 영상으로 남겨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활용하는 방안을 찾아보자.
이곳은 경기아트센터 대극장, 경기도 무용단이 선보이는 순수 더 클래식의 녹화 현장입니다. 순수 더 클래식은 OTT 플랫폼 왓챠에 올라가는 경기아트센터의 네 번째 작품.
이런 공연 영상이 한 번에 소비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두고두고 계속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국내 또 OTT 배급사와 공연 예술을 가지고 또 배급할 수 있는 또 접점이 생겨서
한편 이번 촬영은 발레리노 출신인 비주얼 아티스트가 맡았다고 하는데요. 바로 그분은 박귀섭 아티스트입니다.
이 안무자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뭔가 색도 너무 많이 막 그런 화려한 것보다는 깨끗하게 담고 싶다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 트렌드인지도 모르겠는데 한국적인 거를 되게 화려하게 들어갔다면 이제는 좀 미니멀한 무대와 그다음 심플하지만 거기 항상 미디어 받쳐주면서 좀 바뀐 것 같아요. 스타일도 그렇고.
무용수 출신 비주얼 아티스트 박희. 그는 어떤 부분에 중점을 뒀을까요?
대극장과 소극장과 중극장의 차이가 있는데 지금 대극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관객들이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작품이 아니에요. 아무래도 풀 샷, 그 다음에 뭐 클로즈업 샷, 아니면 와이드 샷 이런 게 전체적으로 들어간 게 영상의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직구감을 사실 아름답거든요, 되게. 근데 그런 건 관객이 절대 볼 수가 없는 구도예요. 와, 이 춤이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이렇게 보여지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되게 신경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한 번의 시연으로 끝나는 공연이나 뮤지컬, OTT 시장에서 어떤 효과를 기대하나요?
좀 더 친근해졌으면 좋겠어요. 예술이라는 게 너무 어렵지 않다. <laughs> OTT에서 보여지고 또 실제로 그거를 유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더 많이 들어요.
OTT 플랫폼 왓챠에 업로드된 3개의 작품들, 얼마나 재생되고 있을까요?
작년 한 해 중에서도 이제 배급 업무가 원활히 돌아간 게 한 4개월 정도였기 때문에 좀 결산을 따져보면 한 25,000분 정도, 그러니까 횟수로 치면 약 한 230회 정도가 이제 재생된 걸로 이렇게 저희는 이제 정산서를 받았거든요. 영화 같은 데에 비하면 재생된 횟수라든가 전체 시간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평점도 나쁘지 않고 반응도 좋은 댓글들도 많이 있어서
펼쳐질 운명이 무엇인지
명대로 왕명대로 이 악들을 모조리 쫓아내고 있습니다. 네 예언이 틀린 적은 없겠지.
단순히 코로나 위기를 대응하기 위한 사업으로 끝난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오프라인에서의 접점을 온라인의 접점으로 이동하는 진화 과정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공공기관 최초로 경기아트센터가 OTT 플랫폼인 경기아트온을 출범시켰습니다.
경기 아트온의 시작은 코로나19 때문에 갑자기 공연 활동들을 못하게 된 예술단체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온라인상에서 제공을 하는 역할을 담당을 했었죠. 영상 촬영 지원을 해드린 게 약 한 700편 정도가 되더라고요. 공공이 만든 순수예술단체들의 공연 영상을 모아놓은 플랫폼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와서 찾아서 보실 수 있게 그런 걸 만들어 보자라고 이제 생각을 하던 차에 한국인터넷진흥원 거기서 이제 주관한 그 블록체인 선도 시범 사업에 선정이 됐어요. 블록체인 기술이 이제 가미된 일종의 이제 OTT 플랫폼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도내 다양한 공연들을 경기아트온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 K아트를 선보일 경기아트센터의 활약을 기대합니다.